빙상 위의 수다를 모아 모아. 빙수다 피겨에 대한 모든 수다 모아 모아 빙수다.
빙판 위에 모든 수다를 모아 빙수다입니다. 와! 피날레에서 첫 롱폼으로 빙수다라는 채널 한번 오픈을 해보았는데요. 첫 화를 맞이해서 우리 피날레의 꽃인 선생님 세 분을 모셔보았습니다. 박수! <laughs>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세요. 네.
저는 가르친 지 8개월째인 아직 아가 선생님 박효진입니다.
박수! 저는 한 10년 다 가까이 된 김지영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3년차?
와우.
3년차 활동하고 있는 도지훈입니다.
네, 저는 피날레의 대빵이자 저도 가르친 지 지금 한 8년 정도 된 나름의 고인물 <laughs> 우송원입니다.
<laughs> 고인물.
스케이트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혹은 스케이트와 관련된 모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으로 선생님들 혹시 첫 피겨화 구매 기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맨 처음에 걸음마 시작할 때 잭슨 보급화를 신었던 것 같아요. 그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굽이 플라스틱인 잭슨을 신었고 그 다음에는 바로 에디아로 쭉 신었어.
쌤들 KSS 아세요?
알죠? 저는 알아요. <laughs> 어머!
아, 이렇게 나이 차이가 세상에 부끄럽네요.
이렇게 세대 차이가. 저는 압니다.
KSS 시절입니다. 거기에서 바로 기억이 안 나. 엄청 단단한 스케이트, 벽돌 스케이트라고 하는 거.
라이델? 벽돌 스케이트? 어떤 거지? 어쨌든.
그걸로 바로.
잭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아갖고 올게요.
아, 오케이. <laughs> 저희 이거 촬영 끝나고.
아, 일단 KSS.
아, 오케이. 일단 첫 구매.
그래서 이제 에디아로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은 혹시 기억나세요?
저도 이제 링크장 안에 있는 매점 안에서 잭슨 보급화로 시작을 했다가 리스포츠, 그 다음에 에디아 해가지고 에디아로 끝이 났습니다. 그 에디아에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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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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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아 에디아 에디아.
아, 그치. 에디야, 에디야, 에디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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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아, 저는 펭귄 아세요, 선생님?
와, 펭귄?
요즘도 나와요, 펭귄.
펭귄 요즘도 나올 거예요. 저 이제 펭귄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잭슨으로 넘어가고, 저는 좀 특이하게 라이델을 엄마가 갑자기 구매를 해오셔서 선수 때 라이델을 신다가 현재는 에디아로 신고 있습니다.
저희 수강생분들이 대부분 성인분들이시고 초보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대부분. 그러면 입문화를 추천하는지 아니면 그냥 바로 선수화를 사는 걸 추천을 하는지. 저는 그래도 보급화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는 게 낫다 주의긴 하거든요. 일단 처음에 초보자들은 발목을 잘 못 쓰기 때문에 너무 딱딱한 걸 신으면 그걸 아예 사용을 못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건 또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발목 힘 좋은 사람들 또 단단한 걸 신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차차 좀 올리는 걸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어차피 취미로의 생명은 장비빨 아니겠습니까?
맞아, 결국에는.
<laughs> 장비빨. 그러니까 내 돈 내산 장비빨 이게 있기 때문에 너무 사고 싶다 하면은 그래도 사실 수는 있다.
<laughs> 맞아. 응.
하지만 단계를 추천한다. 이렇게.
같은 생각이어서.
네, 맞아요.
예. 근데 계속 이제 회원님들이 스케이트 예쁜 거를 엄청 사고 싶어 하시다 보니까 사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그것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네, 그럼 대부분 동의하는 걸로. <laughs> 별다른 의견 없는 걸로. 오케이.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참고하세요.
<laughs> 참고하세요.
아, 네, 참고하세요. <laughs> 근데 브랜드마다 발볼이랑 그런 게 너무 요즘 달라가지고 나오는 게 그래서 무조건 신어보고 사라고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많이 신어보시는 게.
<laughs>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딱 맞는 게 좋아요? 아니면 헐렁하게 신는 게 좋아요? 이거거든요.
저는 딱 맞게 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에서 초보분들 이렇게 중심 잡는 것도 처음에 힘든데 안에서 발이 놀면은 더 힘들 것 같아가지고 저는 딱 맞게 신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생님 의견.
저도 같은 생각이어서.
아, 동의한다.
네, 말해 동의.
지우쌤 의견에 동의한다. 선생님은 혹시?
저도 동의해요.
그래?
왜냐면 그 막 세게를 못 묶으시니까 더 헐렁하게 하면은 발이 막 날아다니지 않을까.
아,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조금 다른 의견인 게, 저는 일단 제가 엄청 헐렁하게 신어요.
음.
<laughs> 제가 235, 실측 234 정도 되는데, 제 스케이트 245에다가 발볼 D를 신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 맞아서 아파하시는 분들 좀 봐왔어가지고, 그것보다는 내가 신었을 때 처음 살 때 기준에 조금 낀다? 이러면은 저는 사지 말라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여유 있게 해야 발 노는 건 저는 좀 좋아해가지고. <laughs> 이게 발가락을 안에서 조금 움직일 수 있어야 좀 안 아프더라고요.
어, 어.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는 어쨌든 그렇지만 다른 선생님들 의견은 좀 맞는 거를, 초보자들은 발이 움직이면 힘들어하니까 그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
<laughs> 아까 지영쌤이 브랜드별로 조금씩 그게 다 뭐 특징이 다르다고 한번 신어보면 좋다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 오늘 여기 이렇게 구비를 많이 해놨거든요. 브랜드별로. <laughs> 소개를 시켜주는 그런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제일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죠.
마이클 잭슨이요?
네, 마이클 잭슨. 어? <laughs>
의식의 흐름대로 마이클 잭슨이죠? 마이클 잭슨.
그냥 아, 낚였어. 자, 잭슨의 이게 미스티크 라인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이 품번으로 많이 얘기하는데 1490, 1790 라인을 제일 많이 신는 것 같아요. 숫자가 클수록 좀 더 단단하시거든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선생님들? <laughs> 역시 이렇게 고인물들은 알고 아직 초보 선생님들은 <laughs> 아직은 모른다. <laughs> 어쨌든 그렇게 이제 숫자가 클수록 단단한데 1490 라인은 성인들이 신기에는 조금 약할 수 있어요. 그래서 17 이상을 1790, 1990 라인 정도를 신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얘의 특징이 뭐가 있죠, 선생님?
국민 스케이트라고 해야 되나? 조금? 모든 사람들 발에 조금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스케이트거든요. 그래서 칼발이어도 아니면 발볼이 얇더라도 크게 이렇게 뭔가 리스크 없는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신고 한 번도 다들 뭐 아프다, 뭐 불편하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없는 스케이트여서 국민 스케이트 아닌가. 응.
뭐 발목은 조금 그래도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 신을 때 회원님들한테 이 부분을 처음에는 이제 딱딱하다 보니까 3개만 걸으라고 저는 이렇게 추천드리고, 발목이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이제 자기 스케이트 되면 이제 4개 다 걸어서 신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맞아요.
넥스트.
리스포츠!
리스포츠.
리스포츠입니다. 리스포츠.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맞아요. 종류가 많은데 지금 안타레스 라인이 있고 뭐 하나가 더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지금 단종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판매하는 건 확인하면 되는데 어쨌든 리스포츠 보급형 라인입니다. 짜잔. 여기에도 한번 보여줄까요?
짜자잔.
짜잔. <laughs> 자, 얘의 특징은 어떻죠?
아니, 리스포츠 신어봤는데 저는 RF2 신어봤거든요. 근데 이 보급화는 안 신어봐서 모르겠는데 리스포츠의 장점은 사실 못 느꼈어요. 저는 이걸 잘 꺾어서, 그러니까 잘 무너지는 스케이트로 저는요.
맞아. 얘가 좀 부드러워요. 좀 더. 잭슨보단 좀 더 부드러워서 발목이 좀 잘 꺾이긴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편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거 저희가 대여화로 많이 이제 드리는데 다들 이거 신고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잭슨보다는 일단 발목이 조금 낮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발볼도 좀 더 얇은 것 같더라고요. 좀 더 그래서 좀 더 팔발이신 분들한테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부드러워서 좋아요.
부드러워서 좋아요. 내가 발목 힘이 좀 약하다. 그러면 요 라인 추천드립니다.
추천.
<laughs> 마지막 고급화 라인. 이번에 새로 국산으로 만들어진 시티런.
시티런.
시티런이라는 제품인데요.
쇼트트랙 브랜드.
시티런이 원래는 쇼트트랙 브랜드화인데 거기서 이제 전문가들과 협업을 통해서 만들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피겨 스케이트 화인데 요거 혹시 신는 수강생분들 보신 적 있으신지?
그렇죠. 멋있는 분들 봤죠. 봤는데 일단 저는 묶어줘 봤는데 딱딱했어요. 근데 회원님들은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는 것 같긴 하셨어요.
그냥 좀 단단하다?
단단하다.
좀 단단한 편이에요.
약간 생김새로 보면 약간 잭슨이랑 리스포츠는 그냥 가죽이잖아요. 그냥 가죽인데 얘는 약간 에디아스럽게 섞인 느낌이 약간 있어요. 여기 안에 쿠션이 있고 이런 거 보니까
뒤에랑 이런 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색깔도 그렇고 약간
좀 다르다.
보급형 에디아 느낌?
그러네요. 여기도 살짝 포사? <laughs> 에디아 같긴 하네요. 느낌이.
좀 지금 현재 그 잭슨과 기타 해외 상품들이 그 환율 때문에 비싸져 있는 추세예요. 얘가 지금 제일 쌉니다. <laughs> 얘가 25만 원으로 구입이 가능하셔서 조금 주머니 사정이 조금 뭐 몇만 원 차이는 안 나지만 좀 아끼고 싶다, 그걸로 벙거패드를 사는 게 낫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스케이트 구매 추천드립니다.
벙거 패드는 뭐죠?
아, 벙거 패드.
<laughs> 시청자 입장에서 궁금증을 바로 해결.
벙거 패드가 뭐죠?
벙거 패드가 이제 발목, 저는 이제 보호하는 조금 발목 양말을 짧은 거? 목 양말 짧은 걸 신었을 때 대신하는 그걸로 신고 있거든요.
어떻게 생겼죠?
오, 있으시면 좋아요.
자, 번거 패드가 어떤 거죠?
제가 쓰는 번거 패드인데 이게 잘라서 한 요 정도 길이로 나오는 게 있고 완전 길게 나와서 잘라서 쓰는 번거 패드가 있어요. 저는 근데 대회 때 이렇게 길면은 그 스타킹 위로 보여가지고 저는 약간 짧게 잘라서 쓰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발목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끼워서 쓰는 건데 약간 실리콘 재질이어서 그 발목 그 혓바닥이랑 발목 사이 부분이 낑겨서 아프다 이러면은 이거 끼고 하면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끼고 하나 더 있으면 이런 디스크 모양의 번거 패드 이런 것도 있는데 저는 복숭아뼈에 이걸 하나 더 대서 씁니다.
이런 게 구하기 쉽지 않으면 이제 니플 패치.
<laughs> 맞아요.
니플 패치.
다이소에 니플 패치 5,000원이면 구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복숭아뼈 모양대로 이렇게 붙여서 하면은 안 아프게 탈 수 있죠.
좋습니다. 발목이 뭔가 이제 까진다 이러신 분들은 저런 제품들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선수화로 넘어가 볼까요? 피겨 선수화 선생님 이쪽 하나씩 하시고 네, 국민 피겨 선수화 중에 이제 제일 유명한 제품이죠.
국민. 모두가.
에디아 아이스 플라이입니다. 이 제품이 처음 나왔을 때 약간 기억이 나는데 저 이 스케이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애기 때니까 뭔가 이렇게 큐빅이 박혀있는 스케이트는 처음이었고 피겨화 하면은 여기 일단 무조건 갈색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오, 이 은색에다가 막 반짝반짝해 너무 갖고 싶다 했지만 우리 엄마는 사주지 않았어요. <laughs> 저희 엄마는 사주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 갖고 싶었는데 갖지 못하는 그런 제품이었으나 지금은 이걸 신고 있죠. 네. 얘의 특징이 뭐죠, 선생님들?
일단 가볍죠. 에디아 브랜드가 다 가벼운 스케이트를 잘 만드는 회사여가지고 가볍고 안에 쿠션이 좀 다른 스케이트보다 많은 편이어서 처음에 적응하기는 조금 수월하긴 한 것 같아요.
다들 그 운동화 신는 느낌처럼 안에 쿠션이 많이 잘 되어 있어서. 근데 발볼이 좀 두꺼우신 분들은 요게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얇고 안에가 좀 높다라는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수진쌤은 지금 이 라인으로 신고 계세요?
맞아요. 똑같은 거.
똑같은 요 제품. 그래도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선수화라고 했을 때 제일 떠오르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뻐서.
맞아.
큐빅도 있어요.
큐빅 있어.
여기가 포인트야. 여기가.
맞아, 맞아. 여기 옆에가.
여기.
이건 떨어졌는데. 제 거는 지금 다 떨어졌어요.
<laughs> 거의 찢어지고 있던데.
여기 막 벌어지고.
지훈쌤의
제 스케이트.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이 제품 이름이 뭐죠?
이거는 에디아사의 피아노라는 제품인데 그 아까 나왔던 아이스플라이보다 한 단계 더 단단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얘도 발목이 살짝 더 높고 여기 쿠션 하나 있는 정도지만 살짝 더 높고 여기 약간 피아노 건반을 표현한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 호랑이 무늬.
미미미.
약간 큐빅이 예뻐.
네, 큐빅이. 이게 단계별로 큐빅이 하나씩 늘어나더라고요.
맞아.
에디아.
그 얘가 엄청 단단해요. 얘 엄청 단단해요.
제가 원래 아이스플라이를 계속 신었었는데 <laughs> 그게 잘 무너져가지고 아이스플라이가 잘 무너져서 이걸로 바꿨어요. 중간에.
저 나중에 신어볼래요.
네, 한번 신어보세요.
이 뒤에가 너무 이 하나가 더 생긴 게 신기해요. 왜냐면 여기 엄청 아프거든요. 저거 여기 뒤꿈치.
그냥 있으면.
네. 이거랑 이거 두 개 다 신어보셨어요?
네, 저는 저 계속 아이스플라이 신다가 이거 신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꼈어요.
아, 그래요? 얘가 있나 없나 상관없나?
쌤도 요거 신으시던데.
피아노. 전 피아노 안 신어봤어요.
발목이 잘 무너져가지고 단단한.
저는 TMI이긴 한데 <laughs> 해도 돼요? <laughs> 저는 리스포츠 신을 때 일부러 그 구두를 꺾어서 신어요. 몰라요. 네, 그냥 무너진 상태로 신는 게 편해서 그리고 그 위에 테이프를 감아서 신었던 그게 더 편해서 너무 이렇게 모르겠어요. 발목을 잘 못 써서 그런가? <laughs> 바꾸고, 그쵸?
맨날 무너지면 항상 네, 바꾸거나 덕트테이프라고 되게 센 테이프거든요. 미국에서 직구해가지고 그걸로 감고 시작하고 했어요. 약간 잘 잡아주는 게 조금 익숙해서.
근데 그 마음의 그 정신적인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지금은 나사가 하나 빠져도 다 하잖아요. 그때는 진짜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날 흔들리면은 우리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발 디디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laughs> 네, 정신적인 요인이다.
지영
선수 때 신었던 건 아니고요. 이제 코치 돼서 신었던 스케이트인데
맞아. 지영쌤의 스케이트인데 색깔이 특이해서.
살색깔 잭슨인데 저도 이걸 뭐 알아보고 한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제 코치님들이 신는 걸 보고 아, 코치분들은 다 이런 색깔을 신는구나라는 그 뭔가 생각에 한번 사서 신어봤는데 일단 바닥 부분이 평평해요. 그래서 오래 서 있기 좋은, 발이 아프지 않은.
혹시 모델명이 어떻게 돼요?
전화해볼까요? <laughs> 이게 판매하신 분한테 전화해. 그냥 잭슨으로만 알고 있거든요. 잭슨 코치화로 알고 있거든요. 네. 모델명이 써있지 않아서.
찾아주시는 분들 댓글
<laughs>
부탁드려요. 네.
네. 이거 장점 말 안 해요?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이거 그냥 이거 장점이요? 아, 이거 장점 다 말한 거긴 한데 일단 안에가 쿠션이 좋아요. 오래 잘 서 있을 수 있고 엄청 발볼이 넓어서 편하다.
편하다.
그래서 10시간 또 서 있을 수 있다.
보통 코치 시작하면서는 좀 더 크게 하더라고요.
맞아요.
오래 서 있어야 되니까.
맞아요.
선수들 때는 딱 맞게 신는데.
근데 저거 코치 아니어도 신을 수도 있어요.
프로스케이터들? 외국에는 저런 색깔에 많이 신더라고요.
좋죠. 때도 안 타고?
때도
좀 덜 타고? 덜 타고. 흰색은 너무 많이 타. 그죠? 그리고 여기엔 없지만 리스포츠도 이제 선수화 라인들이 있잖아요. 뭐 엘리트 프로 뭐 또 있나요? 뭐 많던데. <laughs> 근데 이제 리스포츠는 또 리스포츠를 좋아하는 선생님들은 또 리스포츠만 계속 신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우리 팀의 소연쌤 리스포츠로 계속 연명하고 계시고.
진짜 연명이 많은 말이야. 그래서 보면 이걸 어떻게 타시지?
근데 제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소연쌤이 전 이거 평생 탈 거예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스케이트가 조금 죽여달라고 하고.
맞아. 근데 이제 리스포츠 선수화는 좀 이것도 발목이 되게 높더라고요. 제가 한번 신어봤는데 저한테는 좀 안 맞았어요. 제가 그때 에디아랑 리스포츠랑 두 개 신어보고 이제 코치할 때 뭐 신을지 보려고 두 개 다 신어봤는데 저는 뭔가 뒤꿈치 쪽이랑 발목 부분이 되게 불편했어가지고 아, 에디아가 차라리 낫다 하고 에디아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 주변에 신는 사람들이랑 이런 얘기 다 종합해서 보면 에디아는 아치 쪽이 좀 아파요.
저도 아프진 않은데 뼈가 계속 튀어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구두상골 그쪽 부분이 뼈가 조금씩 튀어나오는데 아프진 않아서 그냥 뭐 영광의 상처 느낌으로 그냥 냅두고 <laughs> 약간 아, 나 코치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냅두고 있는데 그쪽에 아파하시는 분들은 에디아코 되게 아파하시고 이제 리스포츠는 그렇게 발목 쪽 아파하시는 분들은 아파하시고 약간 요런 게 있기 때문에 본인 발에 맞는 스케이트를 꼭 꼭 꼭 신어보고 결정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짜잔.
짜잔.
그러면 마지막으로 스케이트 보관법에 대해서.
하나 집을 가져올까요? 이거 저희 학부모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우와.
네. 어머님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편집될 수도 있어요.
아, 그래? 아, 네네네네.
네. 보통 이런 것까지 살리던데.
네, 이거 만들어주셔가지고 엄청 잘 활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안에 다 수다가 또 손으로.
저도 이거 맞춘 거예요.
진짜요?
그때 당시에 의상과 보라색 의상이랑 맞춰서 이렇게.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뭔데요? <laughs> 그 용도가 뭐죠?
스케이트를 보관할 때 이제 저희는 스케이트가 날이 생명이잖아요. 이 생명, 네, 그렇죠. 상하면 안 되니까.
녹이 슬지 않고.
그렇죠. 녹도 슬지 않고 이제 그렇죠.
쿠션이 있어서.
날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얘도 있고 플라스틱 날집도 있잖아요. 그 두 개의 차이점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져오겠습니다. 얘랑 그렇게 세트인데.
어머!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안에 이런 플라스틱 날집이 들어있어요.
오! 좋은 날집 주시네요?
네, 이게 한참 또 유행할 때 또 이걸로 다 바꿔서.
맞아요.
그래서 걔의 용도는 어떤 거죠?
이제
스케이트 신고 걸어 다닐 때, 그냥 바닥을 걸어 다닐 때 이 날이 그냥 플라스틱이나 이런 데 닿으면 날이 무뎌지고 상하기 때문에 이런 고무로 된 날집을 사용해서 날이 좀 덜 상할 수 있게 걸어 다닐 때는 이런 플라스틱 날집을 사용합니다. 또 이런 천날집은 걸어 다닐 때 사용하면은 약간 미끄러지고 그렇게 더러워지고 하니까 이런 고무로 된 플라스틱의 종류긴 한데 약간 고무 재질의 이런 날집을 사용합니다.
저거 보니까 생각난 건데 저거와 관련된 제 에피소드가 하나 있거든요.
원래 선생님들은 플라스틱 날집을 거의 안 씁니다. <laughs> 알죠? 선생님도 알죠? 거의 쓰지 않아요. 선수 때는 이렇게 죽어라 해.
맞아.
중요하니까. 이제 코치가 되는 순간 끼는 거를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밖에 뭔가를 가지러 가야 돼서 오랜만에 낀 거예요. 끼고 나서 이제 링크장 들어가려는데 누가 플라스틱 날집을 끼고 있길래 그래서 내가 그거 끼고 들어가시면 다쳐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고 내가 발을 바로 디디자마자 뻥! <laughs> 넘어진 거야.
엄청 미끄러워.
그래가지고 그 말을 안 했으면 좀 덜 웃겼을 텐데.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플라스틱 날집을 끼고는 얼음에 못 들어갑니다.
절대. 엄청 미끄러워.
네, 엄청 그걸로 넘어지는 게 대다수죠.
응.
코치 선생님들이 <laughs> 넘어지는 이유.
맞아. 아무 생각 없이 갔다가.
있지 않나요, 다들?
한 번씩은 다 있죠.
아, 있죠. 다 있죠.
맞아.
그 이후로 아예 안 끼거나 낄 거면 항상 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벌써요? 너무 재밌는데. 더 없나요?
그 수강생분들 막 스케이트 사신 분들 중에 날집 어떻게 빼고 끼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날집을 어떻게 끼는지 우리 효진쌤이 보여줄까요?
칼날, 플라스틱 날집. 빠밤. <laughs> 아, 저요? <laughs> 저는 그냥 앞에서부터, 그냥 뒤에서부터 이렇게 빼고 앞에서부터 걸고요. 손가락 넣어가지고 쭉. 그리고 여기 플라스틱 날집도 이거 늘어나는 게 맞아요, 여러분. <laughs> 이거 늘리는 게 맞냐고 하길래 이렇게 늘어나는 게 맞습니다. 용수철 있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스케이트 어떻게 골라야 하나요? 및 다른 기타 등등의 주제를 가지고 <laughs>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입문자 분들에게 이제 도움이 많이 되었길 바라면서 1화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